일핑님 쇼트 잘 보고 있습니다.
유튜버가 무려 세 명.
뭐야, 너 누구 만난 거지? 아니 <laughs> 닉네임 왜 저래? 아니 피닉스박님 우리 미드구나. 안녕하세요, 라이엇 신정한 트롤입니다. 지고는 못 자는 성격이라 본캐로 솔랭을 진행했는데 피닉스 박님과 이분을 만난 거죠. 바로 그 전판에 십오 데스를 받고 정지를 먹은 저였기에 저는 기대보다 걱정이 됐어요. 심지어 저희 서폿이 밴 픽에서부터 제 영상을 잘 봤대요. 네, 못하면 큰일 나요. 아니 근데 피닉스 박님을 두고 왜 날 아는 척 하는 거지? 어쨌든 아트록스 상대로 게임을 시작했죠. 아트록스는 일단 일 렙부터 패고 선 이 렙 잡고 패고 삼 렙부터는 살짝 조심하며 패고 사 렙에서 구 렙까지는 조심해야 하는 그런 매치업이죠. 구 렙부터는 우르곳이 침착하면 이기니까 사실 반반만 가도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 있는데 전 사 연패를 받고 정지를 먹고 본캐를 돌렸는데 피닉스 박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이 판 침착하긴 힘들었고 모든 플레이를 감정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 상대 탑을 때리며 스트레스를 풀기 시작했고 그냥 감정적으로 이플을 박았죠. 근데 여기서 제가 부른 건 아니라도 자르반의 동선이 꼬여서 많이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빨리 밀고 백업을 갔죠. 근데 이미 바위게는 뺏긴 뒤였고 화가 난 우리 자르반이 끝까지 갔고 난 아무리 생각해도 저건 아니었기에 도망가고 싶었지만 그렇다고 바로 버리기엔 미안해서 주변에 있었어요. 여기서 자책하기 시작했죠. 아, 내가 자르반의 동선을 꼬이게 하고 풀을 빼지만 않았어도 자르반이 말리진 않았을 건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top에 가자마자 전 별 생각 없이 딜교환을 세게 했고 피관리를 못해서 집에 가려고 했죠. 근데 자르반이 온대요. 그래서 내적 갈등을 시작했죠. 아, 집 갈까? 아, 픽핑 찍을까? 아, 홍할까? 아, 잠 언제 자지? 아, 배고프다. 아, 밥 먹고 잘까? 아, 밥 먹고 자야겠다. 뭐 먹지? 이미 잡생각이 가득 찬 저는 무지성으로 그냥 바보 연기를 하려 했죠. 그렇게 진짜 바보가 됐어요. 띠리리리리리 연구 없다. 갱승에 더블 킬이 나왔죠. 근데 어차피 구렙까지는 사여야 되니까 큰 상관은 없었어요. 근데 이게 맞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위험한 각을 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거마저 실패했죠. 뭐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우리 자르반이 온대요. 근데 전 사실 상대 리신이 윗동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이브 당하기 전에 승부를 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전 리신이 top 쪽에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백 핑을 안 쳤죠. 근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인 척 연기했습니다. 헤헤, 연구 없다. <laughs> 그렇게 혼자 살아남긴 했는데 정글한테 너무 미안해서 사과는 했어요. 아마 이 사과의 정확한 의미는 저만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 정글 쪽에서 교전이 발생하고 또 자르반이 죽으면서 좋은 구도가 만들어졌어요. 이때 전 궁을 쓰려고 준비했는데 여기서 오리아나가 풀로 넘어갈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궁을 멈추고 싶었는데 순간적으로 마우스가 돌아가고 실수로 궁을 눌렀죠. 그리고 제 궁은 멀리 멀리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트가 합류했고 전 솔직히 궁이 빠져서 약한 타이밍이라 도망가고 싶었지만 불크의 용맹한 모습을 보며 용기를 얻었고 어떻게든 되겠지 라며 그냥 싸웠습니다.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역시 뭐 어떻게든 되긴 했어요. 그리고 우리 왕자님이 혼자 이 대 일을 승리한 모습에 와 멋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리신이 오더라고요. 사실 이 피로 라인을 밀면 리신이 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번 턴에 내가 리신을 잡으면 무조건 게임을 이길 수 있어서 안 빼고 민 거였죠. 근데 그게 실패했고 또 바보가 됐죠. 헤헤, 연구 없다. 아트는 사 킬 일 데스, 그에 비해 저는 일 킬 이 데스 이 어시. 어려운 상황이었고 저기서 아트록스가 튀어나옵니다. 킬각을 잰 거죠. 근데 놀라진 않았어요. 알고 있었거든요. 보시면 라인을 W만 사용해 밀고 있죠. 이제 구렙이라 할만해서 승부를 봤죠. 최대한 패시브 평타를 다 터뜨린 다음 아트의 큐 삼 사 타이밍에 E를 써서 죽여줍니다. 타워 골드를 뜯고 있는데 아트가 텔을 미드에 타더라고요. 그래서 전 무지성으로 타워 골드에 목숨을 바쳤죠. 이번엔 바보 연기가 아니라 진짜 타워 골드 때문에 죽었어요. 사실 풀도 아껴야 했는데 어 이거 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풀을 쓰고 추하게 죽었죠. 그리고 선체자를 뽑았고 bottom도 터질 대로 터졌고 top은 일 대일은 무조건 제가 이기기에 게임은 무척이나 유리했죠. 그렇게 무난하게 이기는 흐름이 반복되는데 제가 이 차 타워를 먹고 있을 때 자르반이 오더라고요. 평소라면 열심히 이연핑을 찍었겠지만 이번 판은 자르반한테 미안해서 그냥 줬어요. 근데 여기서 상대는 bottom dive 각을 보길래 텔을 썼는데 제 반응도 늦었고 상대가 빠르게 대응했죠. 그래서 늦었다 싶었는데 여기서 나오는 불크의 플레이. 와, 이거 완전 물건이네? 그렇게 사이드에서 돈 좀 모으고 집을 가니까 삼천 원이 넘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템을 뽑고 용을 가고 다시 사이드를 갔죠. 여기서 사이드를 갈 때 팁을 주자면 팀한테 이연ping 두 번, 그리고 상대 넥서스 방향으로 갑니다 핑 네 번. 여기서 이연ping보다 넥서스의 갑니다 핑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안일하게 혼자 막는 아트록스를 죽이니까 본대도 알아서 이기더라고요. 그렇게 서렌이 나왔고 버스 타서 이겼습니다. 그렇게 전 새벽 네 시가 넘어서야 드디어 이기고 잘 수 있었습니다. 정지는 문의는 넣었는데 아직까지 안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피파하고 있습니다. 피파 꿀잼, 여러분도 피파하세요.